야.
왜?
물.
물?
얼음물.
자.
집에선 꼼짝을 안 하는구나, 아예.
야.
어?
근데 국은 없냐?
그냥 먹어. 카레잖아. 비벼 먹으면 되지.
야, 더워 죽겠는데 국은 있어야지.
아, 나 저거 나는 여름에 국 찾는 남자들 정말. 아.
국 끓이면 또 덥잖아.
아, 그래도 국물이 있어야지 나 먹지. 나 국물 없으면 안 먹는 거 몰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유튜브에서도 만나요. 고딩엄빠. 어우, 세차.
아, 아재 패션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고딩 엄마 장소희의 남편이자 38살 차상민입니다.
아이고.
13살 연상이신. 애기 같아.
일단은 제일 먼저는 일단 믿음직스러운 것도 있었고, 제 입장에서는 운전을 잘하는 모습도 <laughs> 되게 멋있어 보였고, 배달할 때는 차림이 되게 편한 차림이었다가 만날 때는 그 좀 깔끔하게 하는 모습에 조금 완전 상반된 모습을 보면서 더 매력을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그냥 아저씨 같아요. <laughs> 그냥 아저씨 같아요. <laughs> 아, 눈부셔. 그자. 아빠.
공주님들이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7살 차윤정입니다.
윤정이는 조용하고 스스로 잘하는 아이고요.
야무지네, 야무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5살 5살입니다.
<laughs> 언니가.
차은서.
이뻐라.
엄마랑 똑같이 생겼어.
여기 있는데?
거기 했어?
둘째는 애교가 많구나.
은서는 애교 많고 아직 아기죠. <laughs>
앞뒤로.
아이고.
아, 여기서 얼굴에다 장난친 거 봐.
가자. 은서 저기로 들어가. 저쪽으로 들어가.
발치지 말고 신발 벗고.
으쌰.
신발을 벗어? 차 타는데?
타.
신발 벗고.
앉아.
은서 쪽에도.
어. 오빠 은서 해줘. 아, 인정이 해줘.
신발을 왜 벗어요? 차 타는데.
<laughs>
왜냐면 차 깨끗하게 닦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네, 얼룩지어가지고.
은정아, 잠깐만.
어.
애들이 이제 타면은 일단 다리가 짧잖아요. 짧아서 앞에 시트에 이제 발을 차면은 이제 스크래칭 같은 게 나니까 만약에 신고 그걸 치면은 이제 제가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차를 그냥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그러게. 근데 애들 키우면서 쉽지 않은데 저렇게 관리하기.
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윤정아. 윤정아.
아, 뻥튀기.
뻥튀기.
<laughs>
크다. 맛있어.
맛있어, 그지?
너는 맛있지?
네.
<laughs>
아빠는 지금 괴롭다.
못 견디는 거야. 저 과자 부스러기를 못 견디거든.
아, 청소 또 하면 되지.
왜 뻥튀기를 사가지고 차라리 다른 걸 사지.
애들이 이거 제일 좋아하는데 뭐.
좋아해도 차에서, 아이씨, 차에서 먹을 수 없는데.
<laughs> 천천히 먹어.
맛있어.
맛있어, 그지? 되겠네.
핥아 먹어. 애들도 알아, 애들도 알아.
아이고, 아이고.
애들도 알아.
아, 가루 안 나오게 하려고.
<laughs>
아이고.
난 가루 흘리지 않으려고 베어 먹고 그 다음에 이쪽 구분을 흩어 먹어.
아, 그분을 핥아먹어.
역시 윤정이 좀 천재야.
와, 윤정아, 괜찮아.
어. 뭘 괜찮아, 씨.
<laughs>
차 청소 내가 다 하는데.
야, 윤정.
나는 흘렸는데?
아, 그랬어.
흘렸어? 그렇지.
가루가 떨어졌다.
와,
귀여워. 잘하고 있어.
우리 어디 가?
우리?
어디 가시나?
비밀.
비밀?
비밀이래.
이렇게 괜히 말할 때 은유를 넣어요. 비밀.
가보자.
가보자.
지금.
우와, 오빠 이거 완전 좋아.
아울렛?
쇼핑몰이다.
아빠 여기 왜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에어컨이 잘 안 돼가지고 솔직히 새 거 사서 다는 값이나 중고로 사서 다는 값이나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 한번 가게 된 거죠.
아, 리퍼브 가전 브랜드.
중고로. 되게 알뜰하신가 보다.
엄청 알뜰하시네.
솔직히 말하면 중고는 셀 수가 없어요. 저희가 진짜 10년 전에 제가 산 TV 요거 새 거 하나 빼고는 다 중고라고 보시면 돼요. 중고 사도 1년, 2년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새 거랑 맞먹게 오래 쓰니까.
에어컨이다.
에어컨인데
얼마야?
169만 원. 한정수량이래.
오. 우와, 얘 105만 원이래.
105만 원.
105만 원이 누구 집 개 이름도 아니고.
이게 저 리퍼 제품이라도 막 싼 건 아니네요.
네.
근데 또 새거 사려면 너무 비싸잖아.
네.
진짜 너무 비싸.
윤정아, 아빠랑 딴 데 가볼까? 보고 있어봐.
알았어.
윤정아, 이런 것만 해도 집에 시원하지 않을까? 그치?
선풍기?
윤정아, 이게 86,000원이야, 이런 게. 에어컨 한 대 사는 게 좋아? 이거 한 대 사고 윤정이 뭐 맛있는 거랑 잡는깡 사는 게 좋아?
근데 왜 애한테 저렇게.
동의를 한 명이라도 얻어야 되는 거니까.
내 편을.
이거? 그치? 너도 이게 판단이 쓰지? 그래서 먹을 거 더 사 먹는 게 낫잖아, 그치?
내 편 만들기.
에어컨은 한철이지만 먹을 거는 맨날 사 먹을 수 있잖아, 그치? 그치?
오빠, 저기 있잖아. 창문형 에어컨이랑 이동식 에어컨이 있는데 30만.
아니야, 창문형 에어컨 안 돼.
아, 왜?
못 써, 못 써.
에어컨이 더 좋지 않아?
아니야. 이런 것만 해도 시원하지 않을까?
어. 이게 냉풍기야?
냉풍기라고 써있잖아. 냉풍기. 그 디자인도 이쁘잖아. 디자인도 이쁘고. 사장님, 이거 계산 좀 할게요.
선풍기로 합의 본 거예요? 표정 봐.
39,900원 되십니다, 고객님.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근데 물어보고 결정하신 거 아니면 혼자 단독으로 결정하신 거예요?
결정을 그냥.
혼자?
네.
서운했겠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또 선풍기야?
한 명씩 끼고 자.
나는 에어컨을 원했단 말이야.
에어컨 지금 안 돼.
아, 왜?
좀만 버티면은 이제 겨울이 오고 하니까 겨울에 사면은 더 훨씬 저렴하지 않을까 요 생각을 좀 많이 했죠. 아, 겁나 뿌듯해. 야, 이 선풍기만 해도 얼마나 뿌듯하냐.
아,
어? 우리 1인당 4대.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1인당 하면 돼.
에어컨.
100만 원에서 3만 원으로 해결했네.
야, 이거 조립하고 있어.
왜? 오빠 해야지.
어?
오빠 해야지.
네가 해. 나 지금 해야 할 거 있어.
왜? 내가? 이거 하라고?
해. 이거 조립 별로 없어. 앞에 날개만 끼면 돼.
그래?
하고 얼른 밥해. 밥하고 전화해.
알았어. 알았어.
밥하고 전화해.
어.
말씀하시는 게 조금
와, 엄청나게 쏟아놨네. 씨.
그래.
저럴 줄 알았어.
아유, 진짜.
저게 내 뒤에서 안 떠나거든요. 과자가루가.
신발 벗고 올라가서 청소를 하고 있어.
본인도 신발 벗고.
어디 있어?
웬만한 우리 집보다 깨끗한데.
이제 차 타면 70 금지.
와, 제 차 보면 기절하시겠는데요.
종이로 써붙여 놓을까? 이제 차도 닦았고 땀도 식힐 겸 좀 나의 시간으로 좀 쉬었다 가야지. 어차피 집 안에 들어가면 더워.
본인은 에어컨 틀어놓고?
말도 안 돼.
됐다. 엄마 조립 성공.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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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시원해. 은서 이제 놀아. 엄마 밥 할게.
엄마 무슨 넣어야 되는데?
에어컨 틀어놓고 두고 보는 거야?
아, 나 저 양반 <laughs> 정말 미치겠네.
저렇게 쉬다 온 거 알았어요?
아니요, 몰랐어요.
배신감 느끼죠?
<laughs> 아빠한테 전화해보자. 아빠가 금방 온다는데 안 와.
나도 포크.
그치?
그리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디야?
나 지금 집 앞에.
뭐 하는데 왜 안 와? 얼른 올라와, 밥 먹게.
애들 그 과자 떨어진 것 때문에 차 청소 좀 했어, 안에 실내.
이제 얼른 올라오라고. 카레랑 다 해놨어.
아, 밥했어?
어. 아빠 왔다. 얼른 먹게.
응.
그 차를 닦는데 그렇게 오래 걸려?
그러면 차 닦는데 그러면은 1, 2분에 닦고?
그럼 그냥 휘리릭 청소기 돌리고.
휘리릭, 휘리릭 돼야 휘리릭이지.
은정아 덥다. 야.
왜?
물.
물?
얼음물.
자.
집에선 꼼짝을 안 하는구나, 아예. 어?
근데 국은 없냐?
그냥 먹어 카레잖아. 비벼 먹으면 되지.
야, 더워 죽겠는데 국은 있어야지.
아, 나 저거 나는 여름에 국 찾는 남자들 정말. 아.
국 끓이면 또 덥잖아.
아, 그래도 국물이 있어야지 나 먹지. 나 국물 없으면 안 먹는 거 몰라? 나 국물 없으면 안 먹는 거 몰라?
어머머머머머.
우리 집 왔으면 죽었다, 거짓말이라.
진짜로. 아.
약간 꼰대 스타일이시네요.
혹시 뭐 돼가지고 어떻게 먹으라고.
옛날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아빠들은 가만히 식탁에 앉아 있고 이제 와이프가 움직여서 이거 갖다 주고 저거 갖다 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신랑도 좀 저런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저게 꼰대 아니야? 이런 생각이 같이 연결돼가지고 그냥 아저씨 같아요.
애들 거는?
애들 거 했어.
그 급하게 빡 해버린 거예요?
네, 미역냉국.
대단한데?
애들 냉국 어떻게 먹어? 쉬어가지고.
애들 이거 안 했지.
그럼 뭐 했는데?
계란국.
우리 국 안 먹을 거다?
그래.
엄마 생각해도 우리 은서밖에 없네, 그지?
난 먹을 거야.
그거 봐, 넌 먹지? 와, 넌 아빠 딸이야.
저 큰애는 아빠 닮았나 봐. 어?
나는 엄마 딸.
<laughs> 은서 엄마 딸이야?
응.
귀여워. 더 줄까?
뭐를? 야, 돼가지고 내가 이것도 지금 간신히 먹었는데 여기다 더 먹으라면 너 같으면 먹겠니?
뭐 왜 말을 저렇게 맛있게 잘 먹었다 하면 되지.
아니, 그 말을 왜 저렇게 하지? 나 화날라 그래.
너 같으면 먹겠니? 너 혼자 많이 드세요. 난 뭐. 넌 식사 끝. 아빠는 다 먹었다. 아빠 간다.
그 그릇을 설거지통에 갖다는 놓으시겠지.
아, 제발. 아유.
아빠도 쉬어야지.
아우, 왜 저러지?
아빠 야, 또 소파에서 과자 먹었냐?
어? 소파에서?
어.
어차피 또 더러워질 텐데.
아니, 더러워지면은 청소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뭐 더러워지면 계속 그냥 더럽혀 놓고 와? 청소 안 해놓고? 몇 번을 얘기해야 돼.
저 말을 하는 사람들이 그냥 말 안 하고 하면 될 걸 가지고 꼭 잔소리를 하더라.
애들 보고 있으면 청소를 못 해. 볼 시간이 없어. 할 시간이.
네.
아니, 지금까지 놀지 않았거든요.
야, 맛있겠다.
완벽해. 이리야, 내가 눕지.
이래야 내가 눕지. 누우려고 청소하신 거.
아, 나 저 양반 <laughs> 정말 미치겠네.
뭐해?
다 했냐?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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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야, 요것도 좀 치워. 장난감 방에 갖다 놔.
아, 말도 안 돼.
뭐야, 왜 그래?
장난감 방에 갖다 놔.
나 방금 앉았어.
아, 테이블에 아무것도 없게 좀 해. 아, 이거 밥 먹고 그냥 쉬는 테이블이지. 여기 장난감 갖고 노는데요? 야, 이거 책도 갖다 놓고. 아니, 가는 길에 가면 되지. 두 번 왔다 갔다 하게?
아, 짜증날라 그러네.
아니, 저거 진짜로 평소에 저렇게 하시는.
저희 있으니까 더 그러는 거죠?
아니요, 평소에도 그래요.
평소에 저런다고?
네.
카메라 있으니까 더 그러는 게 아니라?
<laughs>
소희 씨, 이 영상 그대로 가정법원에 가면요.
네.
딱 이혼 사유예요.
저기, 변호사님, 지금 우리가 이혼을 시키려고 하는 프로
아, 정말 딱 이런 사건이 있었어.
아니, 그건 아닌데.
물 좀 그만 드시고 속 좀 가라앉히시고 지금 이혼을 권장하는 프로가 아니라고요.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라 그만큼 조심하라는 거예요.
예.
야, 빨래는 했냐? 아니, 그러니까 물어보잖아. 빨래는 했냐고. 빨래가 세탁기가 하지 너가 하는 거 아니잖아.
어머!
아,
저런.
넌!
못해도 이틀에 한 번씩은 돌려야지, 빨래를. 쉰내가 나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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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빨리 빨래 돌려. 돌리고 와서 쉬어도 되잖아.
아 짜증날라 그래.
아, 참.
효야, 빨래는 갰어?
뭐야.
아니, 지금 나가라 그냥.
빨래는 갰어? 야, 말르면 바로바로 개야지. 이틀 안에 어? 또 빨래 돌리면 또 널고 개고 널고 개고 하지.
오빠 꼭 하려고 하면 얘기를 하잖아. 다 할 건데. 아우, 다리야.
야, 나 이제 TV나 볼랜다. 빨래 다 갰네?
어?
빨래 다 갰어.
어.
모니터 좀 한 번만 닦아라.
뭐라고? 팁?
좀 닦어.
나 안 보여. 야, 이제 빨리 나도 좀 쉬자 좀.
아, 한 번만 닦고 쉬면 되잖아.
아니 진짜야 이거 진짜야?
진짜? 진짜? 진짜 저런다고?
야, 모니터 살살 닦고 쓰러져.
네네.
TV에서 동치미 나오니까 동치미 먹고 싶다.
아, 참.
내가 잠깐 참으면은 집에 좀 평화가 더 찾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계속 참긴 했던 것 같아요. 응.
그냥 그런가 보다고 해요.
너무 화가 나겠지. 근데 화를 안 내.
그냥 그런가 보다고 해.
그냥 제가 조금 움직이죠, 뭐. <laughs>
저게 참는 것 같지만 저게 나중에 터지면 무섭다.
그러니까 괜찮은 게 아니라 참는 거니까 무서운 거야. 빵 터지면 끝나.
근데 지금 본인도 어느 정도의 약간의 책임이 있는 게 뭐냐면 본인이 너무 참먹는 것도 안 돼. 그러면 남편이 이걸 당연한 걸로 여기고 있거든요.
나 화가 너무 나지.
화나죠, 자꾸 예.